자, 또 강의를 이 두 번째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도 얼굴이 익숙한 사람이 만나면 반갑다고 여러분들께서 작년 한 해 동안 치열하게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기신론을 한 30강을 부지런히 습득하셨고, 재작년인가요? 재작년? 작년? 재작년이죠. 재작년에 하셨고, 또 그전에도 하셨고, 그전에도 하셨고 이래가지고 익숙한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 특히 뭐 저는 항상 부족한 사람이 되다 보니까 강의를 할 때 이 기신론을 의지하지 않고는 강의를 할 수 있는 입장이 못 돼요. 그래서 원효 스님께서 이만큼이라도 기신론을 잘 풀어놓으셨고 마명 스님께서 해주셔가지고 그나마 예를 들어서 요리를 했는데 배추나 상추나 뭐 또 뭐가 있지, 야채 그 브로콜리나 뭐 이렇게 음식이 될 만한 게 있지요. 그렇지 않고 풀쪼가리 뭐 아무거나 산에 가지고 그 풀쪼가리 해놓으면은 그거 소 여물이나 똑같을 거 아니에요. 예? 그 요 기신론에 이렇게 쓰여지가 있는 내용들은 전부 우리가 마음 수행에 다시 되새김질 할 만한 음식들이다, 이런 말씀이에요. 충분한 여기서 글자 하나와 단어 하나가 상당히 제 입장에서 소중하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혹시 모르시는 사람들은 고려 청자를 보고 조선 백자를 보고도 뭐 이게 개 밥그릇으로 사용한다든지 아니면 뭐 그게 요강으로 사용하는 수도 있잖아요. 그죠? 이 기신론이라든지 화엄경 이런 구절들은 우리가 똑같은 글자로 돼가 있어요. 일반 소설책이나 기신론이나 한 글자 한 글자도 거기서 뜻을 품고 있고 가치는 전혀 다르거든요. 아까도 살짝 말씀드렸지만은 다보탑이 저렇게 경주 불국사에서 우리 토함산에 아름다울 수 있는 것은 그 사람의 솜씨 이전에 신앙에 대한 신념에 대한 불교에 대한 강력한 신심 원력에서 나온 거거든요. 그죠? 그 정성의 간절함이라고 하는 거는 누가 따라갈 수 없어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지금 바라봐도 누가 흉내 내고 싶어도 흉내를 못 낸다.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이 기신론 갖고 화엄경 같은 이런 것을 우리 역대 전등 제대 조사에 목숨 걸고 피땀으로 수행으로 이뤄내는 이 결과물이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하나의 그런 그 글로 이렇게 판단해서는 안 된다. 그죠? 오는 길이 글뿐이고 다보탑이 오는 길이 돌뿐이다 보니까 저렇게 표현되어 있는 것일 뿐이잖아요. 이해 가시죠? 이런 것을 우리가 충분히 우리 마음속에서 느끼고 기신론을 대하고 공부를 해야 시간의 한정도 안 받고 자세하게 시간하고는 상관없고 다 알아야 되겠다고 하는 아주 원력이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기신론이 어렵다는 생각을 한 번 더 하면은 안 된다. 이거. 내 자신을 알아가는 길이 여기에 있구나 하는 것을 이렇게 절실히 느껴야 돼요. 그래서 전에 한번 기신론 배웠는데 미안하지만요. 여러분들 그 난한 책이 지금 제가 2000년도에 편집한 책이잖아요. 2000년도에. 그러니까 아직 20년이 넘도록 그 책을 내놓고도 부분 부분 틀린 부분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죠? 우리가 고치면서 저번 시간도 고쳤잖아요. 그러니까 졸다가 번역하다가 뭐 하다가 또 식견이 모자라서 번역이 엉터리로 됐다가 그것도 알아지면 또 고치고 알아지면 고치고 이러다 보니까 번역을 다 할 수, 책을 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기신론이나 화엄경이나 책을 자기 멋대로 막 이렇게 내가지고 명예와 이익을 내는, 이거는 공금횡령에 속하는 거예요. 공금횡령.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내 돈은 내가 마음대로 써도 괜찮겠죠. 사비는. 우리 노스님은 항상 오른쪽에는 공금, 왼쪽에 사비를 넣어 다니셨어요. 스님이신데. 그 총무원장을 두 번 하시면서도 우리 노스님은 말사도 없었어요. 영암 노스님이 우리 노스님인데. 우리 노스님 있죠? 총무원장 두 번 하면 큰 절이 있겠죠? 없어요. 우리 노스님께서 마지막으로 이제 봉원사 조실로 계시다가 열반하셨어요. 봉원사 조실이면 그 세력이 막강해요. 우리 스님이 또 맞상자예요. 저도 뭐 하나 얻어먹을 게 있는가 싶어서 그 노스님 밑에 상자 들려 했다가 종단에 일할 사람 많다. 너가 안 와도 된다. 우리 노스님 그런 분이라. 그래서 노스님이 역경원장을 3대 역경원장을 임하셨죠. 운호 스님 하시고 석주 스님 하시고 우리 노스님 하시고 그다음에 월운 스님 하시고 이렇게 하시거든요. 3대 역경원장이 우리 노스님이고 또 원로회장도 하시고 동국대 이사장도 하시고 다 하셨는데도 세상에 절이 없어요. 수암선언 맡은 절도 없어요. 그게 우리 노스님이요. 완전히 공적으로 사시다가 완전히 회향하신 그분이라. 그래서 저는 이렇게 경전을 번역하고 뭐 이런 거 이렇게 볼 때 얄팍한 명리심에서 뭐 이 화엄경이나 기신론이라 이런 걸 손대고 이러면은 제가 이제 원래는 분명히 이 책을 내겠지만은 아직도 모르겠어요. 옛날에 그거 운호 스님의 사촌 형님이 춘원 이강수 상록수 무정서시던 분 흑 있잖아요. 그분이신데 법화경을 번역하시려다가 7번이나 못 하신 거예요. 왜? 하려 하다 보니까 또 실력이 늘어가 있고 하시려 하다 보니까 또 다른 게 보이고. 경전은 그런 거예요. 경전은 마시면은 조금 전에 우리가 대추차는 먹다가 질릴 수가 있지만은 사이다도 먹다가 질릴 수가 있지만 맹물은 질리는 법이 경전은 샘물 같아요. 늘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 않고 갈증이 해소되면서 경전은 물과 같아요. 아무 색깔이 없어요. 그 천수경 우리가 1000번 읽고 10,000번 읽어도 안 지겹거든. 계속 하거든. 근데 영화는 몇 번 보면은 질리거든. 근데 영화 보면서 안 질리는 사람들은 좀 모자라는 사람들이다. 아주 모자라는 사람들. 제 상자는 그 소림사 영화를 23번인가 보더라고. 와, 질리더라, 질려. 자, 그래, 공검형령이라는 부분은 왜 그러냐면은 대장경은 공공적으로 이렇게 흘러가야 되는 경전의 내용인데 그걸 자기 사사롭게 번역해가지고 자기의 명리를 취한다고 하면은 그때부터는 공검형령에 속하는 거예요. 번역이 잘 됐으면 괜찮아요. 엉터리 됐잖아요. 망친 거예요. 그게 인터넷이고 어디든지 부지기수입니다. 부지기수. 가슴이 아플 정도라. 그래서 책을 안 내서 안 내는 게 아니고 내는 것이 식법자가 구이라. 법을 아는 사람이 두렵다. 지금 있는 사람도 두렵지 않아요. 우리가 아직도 태어나지 않는 후손들이 이걸 보고 과연 어떤 길로 찾아올 것인가. 그 이정표는 뚜렷해야 돼요. 서산대사의 그 성가기감의 글귀가 있죠. 답설야중구에 눈길을 걸어갈 때 불수호란행이라. 제발 삐뚤빼뚤 걷지 말아라. 금일아행적이 나 지금 가는 이 길이, 우리 여기서 황룡원에서 우리 지금 가는 이 길이에요. 녹화가 남아있어요. 기록이 남아있어요. 그냥 장난치는 거 아니에요. 장난치는 건 여러분들이 근기가 안 되기 때문에 심각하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럼 다음 주부터 아무도 안 오거든. 뭔가 있는 것처럼 해가지고 대선생님부터 저게 아우 꼬셔가면서 공부를 시켜야 되니까 이 이야기하고 저 얘기도 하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 금일 아행적이 타일의 후인정이라. 다른 날에 다른 사람들의 이정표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는 그 우리 자신의 법력이 없으면은 원효 스님이나 역대 전등 제들 옛 근거를 해가지고 강의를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죠. 화엄경 강의할 때 꼭 제가 소초나 합론이나 또 감산 스님의 39품 대의를 겸비해서 하는 이유가 있죠. 의상 스님의 법성게까지도. 제 능력으로는 될 수가 없어요. 그러나 다행스럽게 이미 제가 자동차를 만들 수 없는데 자동차를 만들어 놓은 사람이 있고 테레비를 만들 수 없는데 테레비를 만들어 놓은 사람도 있기 때문에 조금 수월하게 응용해서 활용해서 쓰는 그런 것이에요. 그래서 자기 사사롭게 소설 쓰고 저기 에세이 쓰고 이런 거는 아무리 해도 괜찮다. 이거 자기 돈이니까. 그죠? 그러니까 대장경을 건들 때는 이건 공검이라는 생각을 해야 돼요. 함부로 하면 안 되고 이거는 반드시 그 법을 아는 사람에게 밑에 사람이든 위에 사람이든 그 친하고 안 친하고 상관없이 아는 사람에게 물어서 정리를 해야 돼요. 요새 이제 컴퓨터가 발달하고 원고지 같은 거 안 써도 되고 인터넷이 다 키보드가 있고 그러니까 아무나 막 그냥 있는 대로 갖다 번역하잖아요. 그러면 정말 위험한 거거든. 그런 건 정말 위험하니까 그런 것도 우리가 한번 심도에 두고 그 아무나 또 강의를 막 한다. 그 아침에 대해서 심차 말법의 실비상이라. 심이 슬퍼구나. 말법이 심차 말법 실비상. 가슴이 쓰라리구나. 찢어지는 가슴이다. 불법의 무인 덕주장이라. 이 불교를 무인, 사람이 없구나. 불법의 무인 덕주장, 자기의 주장을 펼 사람이 없구나. 너무 가슴 아프다. 저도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강의하면서. 강의를 놓고 싶을 때가 한두 번 아니죠. 실력이 안 되니까, 모르니까. 뭐 알아서 강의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건 안 할 수도 없는 입장이에요. 불법의 무인 덕주장이라. 미해 동문 선자강이라. 미해, 이해를 못한대. 동문, 책을 읽고도 이해를 못한다. 선자강이라. 그러면서 강의한다고 번듯이 큰 스님, 작은 스님 이렇게 앉아있다. 큰 스님은 어떤 강의 잘못하면 그 큰일 날 일이거든. 작은 스님 잘못하면 작살 날 일이고. 미해 동문 선자강 들어보면 기가 찬다. 기가 차. 제일 대표적으로 통사 함살림 법문 들어보면 되잖아요, 우리가. 부정행각의 변성당이라. 일찍이 부정, 뭐뭐 하지 아니했다. 행각, 운수납자로서의 참선수행을 뼈가 빠지도록 하지도 않고 변성당이라. 쑥 올라가서 상당 법문한다고. 뭐 하는 짓이고 지금. 아는 사람이 올라가야 되죠. 우리 뭐 범어사 조실스님 같이 이렇게 훌륭한 분들이 올라가서 법을 설하시고 이렇게 하셔야지. 아무나 올라가서 그 완전히 그 낭자하다 하거든. 낭자하다는 말이 이리 때나 늑대 떼들이 풀밭에 자고 나면은 막 그거 엉망진창이 되잖아요. 그거 풀이 이리저리 누워가지고, 그죠? 법석이 막 야단 구석이 돼버려요. 아무나 이제, 그러니까 범어사의 그 전에 조실 스님, 지자, 호자 스님, 지효 스님이 계셨어요. 옛날에 천축사님 무문관에서 6년 동안 결사하셨고, 우리 정항운동에 제일 앞장 선봉이셨던 지효 조실 스님께서는 평생도록 조실 이심에도 불구하시고 범어사 법상에서 법문 안 하셨어요. 법상에 안 올라가셨어요. 그만큼 그 자리를 못 하셔서 안 한 게 아니라 엄중하게 그 자리를 귀하게 생각하셨던 거죠. 요새는 막 고양이 집까지도 올라간다 그냥 아무나. 부정행각 변성당 장전 토원 여강구라. 장전 가지고 전 돈을 가지고 토원 사찰을 지어서 종교 사업하는 거는 여강구라. 미친 개와 같다 이렇게 해놨어요. 장전 토원은 여강구. 누가 이렇게 수암에 오면 스님 이래가 왜 삽니까? 아무도 안 오는데. 쌀 10가마리만 갖다 놓으면 내가 10년을 먹고 살게, 10년을. 냉장고만 지 뜯어먹어도 내가 코로나 오니까 2년을 먹고 살겠더라고. 굶어 죽을 일이 없어요. 옷도 얼마나 많은지, 오늘 올 때도 옷 뭐 입을까 싶어서 이렇게 고민했다니.
오늘 하늘이 파랗길래 파란 거 입고 나왔었지, 생전에. 이거 생전에 안 입는 거잖아요. 그죠? 예. 호도 넘치고 뭐도 넘치고 철철 넘쳐요. 철철 강산이라. 그래, 장전토원의 여강구요 공복고심의 사아양이라. 대지론을 보면 중이 여기도 나왔지만 네 가지가 있다 그래요. 원효 스님 대지론을 또 열심히 보셨어요. 기신론을 이렇게 보면은 이 중은 그 무치성이 있어요. 잘못해도 수치를 못 느끼는 사람. 일반 분들 해당이 안 되고, 또 유치성이 있어요. 잘못하면 아이고 얼굴이 좀 붉어지고 반성하는 사람. 무치성, 유치성. 그 다음에 중은 이 진실성이 있어요. 아주 진실한 여실 수행자들, 십지보살 있잖아요. 보살행자 이런 사람들 진실성이라 그래요. 용수보살이 그거 해놓은 얘기입니다. 그래 하나는 마지막에 뭐가 있냐면 아양성이 있어요. 아양성. 벙어리 아자, 염소 양자 있지요. 매 울지도 못하는 염소, 벙어리 염소. 공복고심의 사아양이라. 빈 배에 아무것도 든 건 없고 귀신도 이고 환경고 그 옛날에 내가 한번 봤어. 옛날에 한번 보기는 뭘 하나도 못 본 거지 그냥. 옛날에 본 게 아니고 언제 봐야 돼요? 지금 알고 있어야 돼요. 내 옛날에 돈 많이 쓰던 거 소용없어요. 옛날에 힘이 쓰던 것도 소용없고 지금이 법력이 없으면은 법력이 없는 거예요. 무조건 현전이 지금이에요. 지금. 지금 남에게 넉넉하고 공복 고심의 사 고심 마음은 아마만 탱천해가지고 사아양이라 빈배에 가득한 공복 고심 배만 이렇게 아만심이 탱천하다 이거예요. 봉건 후연 휴계차 하느니 명교지옥의 고시장이라. 제발 후배들에게 권하노니 지옥 고통이 쓰라릴 것이다. 알겠지? 라면 뭐 누가 가라 해서 가나요? 지가 스스로 지옥으로 걸어가는데. 자, 그 정도 해놓고 오늘 조금 또 진도를 나갑시다. 너무 무겁게 하니까 좀 침울하죠? 좀 더 뜯어드릴게요. <laughs> 자, 앞으로 돌아갑시다 또. 불각, 이제는 밑에 그 줄을 보겠습니다. 불각이기하야, 불각이기하야, 불각실이 일어나서 능견하고 능연하며. 앞에 그 설류무명이라고 하는 게 저 앞에 있었어요. 한 단락 앞에. 아뢰야식이 있으니 곧 생멸에 뭐가 된다? 연이 된다. 그 밑에 주 없나요? 찾으셨어요? 예. 생멸에 연이 되는 것은 뭐다? 무명이다. 이 말씀이죠. 생명의 인이 되는 것은 심성이다 하고 했죠. 예? 생멸의 인이 되고, 그러니까 이래서 생멸과 불생불멸이 같다고 하는 거예요. 생멸로 돌고 돌아도 생멸 자체가 있는 것이 아니고 생멸도 반드시 어디를 의지한다? 심을 의지했기 때문에 생멸이 아무리 새끼쳐가 나와도 뭐다? 심이다, 마음이다는 거죠. 그죠? 그리고 마음이 본래 없다는 것까지 알면 이제 견성성불이라고 하는 겁니다.
앞에서는 심을 의지한다고 총체적으로 표현했지만 이 대목은 인과 연을 의지해서 의와 의식의 전변함을 자세히 밝히는 까닭으로 아뢰야식을 의지해서 무명이 있다고 하였다. 그런데 아뢰야 식체하고 마음의 심체하고 똑같은 거예요. 예? 말을 하자면은 아뢰야식에서 진망을 끌어내야 되기 때문에 아뢰야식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능경을 배울 때 첫째 이제 세 단락으로 1권부터 들어가잖아요. 결택, 진망, 이위, 미린, 발명, 각성, 직사, 조, 신궁, 만법, 결통, 어체 이래가지고 들어가는데, 처음에 이제 이 사마타 수행을 하고 번뇌를 잘라내자고 하자면은 어디까지가 적군인지 어디까지가 아군인지 이걸 알아야 되잖아요. 예? 지금 그 얘기예요, 지금. PR을 구분 못한다고. 정신 착란증이 있는 사람은 우리 식구인지 남의 식구인지 분간이 안 되면 어때요? 무조건 총질할 거 아니에요. 내부 총질. 그렇죠? 그래서 딱 해가지고, 아, 이거는 내가 수행의 경계다. 이거는 마음의 경계다. 아, 이거는 내가 번뇌의 경계다. 이걸 제대로 알아차리는 게 중요한데, 대놓고 막 앉아 있는다고 해놓고 그건 무당되거든요. 대놓고. 큰 장대 있잖아요. 장대 대놓고 믿으면 그거 무당된다니까요. 사마타 수행도 한번 열심히 해봐. 한 1년 반쯤만 하면은 예지력이 생겨지거든. 콱콱 찢겨보는. 그게 우리 마음에, 아, 이런 본능력 이런 게 있구나. 무당보다도 더 잘 맞췄지. 그래, 신기 있게. 신기하게 잘 맞췄잖아요. 수행하다 보면은 그런 걸 뭐 스님들도 다 체험해 보신 분들 많잖아요. 그 대부분 체험하죠. 그게 사마타의 힘이거든. 그런 맛을 한번 싹 보고 나면은, 아, 이 길은 진리의 길이 맞다. 번뇌에 휘말리지만 않으면 판단력이 점점 정확해진다. 이것이 바로 결택한다. 진짜냐? 허망이냐? 진실이냐? 결택, 진망 해가지고 그걸로 내 마음과 마음 아닌 것을 구분한다. 애착하고 좋아하고 이런 것은 마음 아니거든요. 마음은 오직 무심이거든. 무념이거든. 이해가세요? 마음은 자연스러워요. 자비스럽고. 그 자비스러운 게 지나치면 애착이거든. 그 마음이 애착으로 가버리면은 화가 나거든. 진노심이. 그런데 본심으로 돌아오면은 근엄하고 아주 위험 있는 모습인데, 아유, 저 겁난다 이런 게 아니고 범접할 수는 없지만은 화나는 거는 아니죠. 아, 그래. 본심을 쓰고 있을 때면 사람이 근엄해지고, 본심을 못 쓰면 억지로 꾸며가지고 눈을 부라리고 뭐 이러고 조심해! 뭐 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요. 예, 본심을 쓰느냐, 이 생각을 쓰느냐, 이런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그래, 본심에서 사람들 잘 써요. 우러나야 된다 하잖아요. 금방 알 수 있죠. 사람을 보면은. 그 한 1분 안에 다 판단 나요. 그 주로 무진스님 좀 이제 뽑긴다라면, 아, 좀 업장이 좀 뜨겁구나 이런 생각하죠. <laughs> 그러면 경문스님처럼 이제 안 뽑힌다 생각, 경문스님 내가 많이 볶았거든. 아무리 볶아도 안 뽑히더라고. 허공을 어떻게 볶노? <laughs> 경문스님 안 뽑혀. 남인데 안 뽑힐 수 있는 방법은 내 스스로 마음을 비울 수밖에 없는 것을 금강경에서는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내가 그때 응당히 애착스럽게 화가 나야 되지만은 가리왕 할절 신체에 응생진한이나, 내가 반드시 화가 나야 되고 원리 원칙 따져야 되겠지만은 나는 그러나 화나지 않았다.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스님 무아상 됩니까? 그럼 내가 앉아 있겠어요? 그런 걸 묻지 마세요. 자, <laughs> 이 대목은 인연을 의지해서 의와 의식의 전변함. 자, 밑에 불각이기라 보겠습니다. 이제 의지하는 바 심체가, 그러니까 모든 게 의지하는 게 근본에 의지하는 게 심체죠. 그래서 아까 생멸을 얘기할 때 뭐랬습니까? 하나도 없는 허공 중에서 아침에 도량석을 댕댕댕댕댕댕댕댕댕댕댕댕 차가 올라올 때 처음에 두드릴 때는 두드리는 소리 이전에 소리 없는 소리 있잖아요. 그죠? 그거부터 우리가 키워내잖아요. 이렇게. 그쵸? 그 심체는 무념이에요. 구례 부동이라, 부동. 거기서부터 미세하게 이제 불각이 이제 일어나는 겁니다. 종체, 기호. 그 껍질이 딱딱한 나무에서 새싹이 지금부터 쫙 밀고 나오잖아요. 새싹이 밀고 나온다고. 그게 이제 이런 얘기들이라. 예. 생멸이 약이 되는 거. 의지하는 바 심체가 홀연히 어디에 훈습됐어요? 무명에. 부처는 도저히 중생이 되고 싶어도 되지 않는데 홀연히 불가사의하게 부처가 중생이 되어버렸다 이거죠. 예? 참 허망하게 되어버렸어요. 그런데 그 체가 움직이는 것을 업식이라 한다. 이래서 업이라고 하는 것은 기동한다, 작동한다, 조작한다 이랬죠. 그래서 업을 짓는 것을 뭐라 합니까? 조업한다 하잖아요. 아니, 어부가 뭐 작업하는 걸 조업이라 하죠. 농부가 이제 업을 지도 이제 작업이라 하고 공장에도 작업이라 하잖아요. 뭔가 기동하고 조작해서 만들어내는 것을 업이라 하죠. 업. 업. 그게 전부 불교 그 움직이는 것이 업이고 움직임이 끝쳐버리면 부동은 뭡니까? 업이 소멸돼서 없는 불이라. 부처님이요. 구례 부동, 명이 불이요. 그 부동을 다른 말로는 무념이라 해요. 무념이라고 하는 건 일념의 찰나의 시간도 허용하지 않는다. 그래서 화엄경 때는 부처님이 삼매 드는 때 여덟 번째 삼매는, 일곱 번째 삼매는 찰나제 삼매 들어요. 찰나의 순간. 찰나의 순간이 있어요, 없어요? 없다. 시간이 없기 때문에 업을 지을 수 있는 개연성이 전혀 허용되지 않는다. 시간이 없는데 공간이 어디에 있겠어요? 제가 공간이 사라지니까 시간이 사라지는 걸 이제 체험을 했잖아요.
공간이라고 하는 거는 운문사 가서 강의를 해야 되고 또 동화사 대학원에 가서 강의해야 되고 운문사 대학원에 가서 강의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공간이 사라졌어요. 그 수암에 떡 앉아가 유튜브를 켜니까 그 공간에 안 가니까 시간이 물리적인 시간이 있을 거예요. 이동의 시간이. 동화사까지 가는 시간 또 모이는 시간 있잖아요. 근데 거기 갈 필요가 없으니까 공간이 사라지니까 시간도 같이 사라져 버려요. 그 아무 때나 켜면 되는 거야. 저녁에 하고 싶으면 저녁에 하고. 지금 몇 시예요?